2022년 토끼띠 60세 계묘생 1963년생입니다. 갈 길은 엄청 멀은데 할 일도 많고 몸이 안 따라주고 마음이 안 따라주고 해가 점점 서산에 기우는 형국입니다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한다고 했습니다. 첫술에 배부를 수도 없고 천천히 하나씩 계획을 세워서 잘 준비해서 가다가 보면은 좋은 결과가 시작될 운입니다. 주변에서 도와주고 옆에서 연인이 도와주니 앞이 보이고 처음에는 고난했었지만은 차차 좋아지는 운입니다. 주변의 친구의 배신도 조심을 해야겠으며 선후배나 가족 간의 시비와 언쟁도 좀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. 구설수가 끼고 행액수가 끼고 화재를 조심해야 되고 물을 조심해야 되는 그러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. 몸은 바쁘고 할 일은 많고 실질적인 소득은 없는 그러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. 그러나 본인의 직장이나 사업에 있어서 열심히 노력을 하면 열심히 노력한 대가에 소득은 돌아오겠습니다. 문서상 조심을 하고 가정을 확장을 하지 말고 건물이나 건축이나 확대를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. 사업도 확장을 하면 안 되겠습니다. 금전은 남하고 거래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올 한해는 큰 것보다 현상 유지해가면서 적게 챙긴다고 생각하고 금전을 조금씩 축적해 나가면서 건강을 또 체크해가면서 한 해를 뒤돌아보는, 또 건강을 뒤돌아보는 그러한 한 해로 만듭시다. 덕을 쌓으면서 대성하십시오.